아, 깜짝이야. 아우. 오늘 횟감 가지고 왔어. 횟감. 지금 살아있는 건데 꼭 집에만 오면 이렇게 애들이 씨. 살아있는 거야. <laughs> 살았다 그랬잖아. 씨. 아, 개 무서워. 봐라. 얘 오른쪽에 있어. 아, 이거 꼭 제대로 알아야 돼? 봐봐. 오른쪽에 있지. 도다리. 왼쪽, 왼쪽 광어, 오른쪽 도다리. 얘네도 지금 다 살았어. 움직여. 움직여봐. 분명히 좀 전에 내가 사는 거 봤어. 봐봐, 살았잖아. 회는 이 뽀끔뽀끔 불쌍해. 도다리 세꼬시를 뜰 건데 그냥 빨리 죽여줄게. 여기 내장, 여긴 살, 대가리. 꼬리 튀지 마라잉. 여기 쓸개 있지? 이거 쓸개를 터트리면 안 돼. 야! 여기 이제 내장. 여기 이제 안에 깨끗해졌지? 근데 이거 물로 한번 씻을 거야. 세꼬시는 뼈까지 먹는 거라서 이렇게 가위로 지느러미. 세꼬시 맛있지. 고소하지. 이거 껍질 뜯어야 돼, 이제. 껍질을 이렇게 해갖고 찍 벗겨야 돼. 요 끝에 살 흰색 같은 거 그냥 칼로 이렇게 좀 찢어줘. 봐. 괜찮지? 아우, 씨. 아우, 씨. 괜찮지, 이 정도면. 여기 약간 좀 뜯겼는데 세꼬시 이제 반대쪽도. 아유, 내가 도다리 세꼬시를 떴다. 나처럼 이렇게 허접한 사람들 이렇게 떠먹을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면 좋겠어. 아, 깜짝이야. 아우, 아우, 놀래라. 이 내장 있던 쪽 여기 뼈가 되게 억세서 못 먹는데요. 그래서 여기는 뼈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썰어줘야지 뼈를 먹을 수 있대. 이렇게 쓴 다음에 이 가운데는 이렇게 해주더라고, 칼질을.
됐다. 잘 떴지? 아까 광어 뜬 것도 내가 뜬 세꼬시. 개불. 이게 확실히 뼈 있는 게 더 고소해. 식감도 더 좋고. 맛있어. 화면이 왜 밝다가 어둡다가. 아, 기운도 없고 할 말도 없고.